남도 먹깨비 비니입니다.
로기!
봄나들이 제대로 즐기러 왔죠.
섬진강 굽이굽이 따른 벚꽃 즐기러 왔어요. 아, 배고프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잖아. 우리는 섬진강도 식후경이야. 일단 배를 채우고 빨리 섬진강 구경하러 가.
오케이.
오늘 토란도 먹으러 갈 거예요.
곡성 토란도 유명하잖아요. 흙의 알이래요. 흙의 알.
크게 알?
알. 곡성의 명물.
영양가득 토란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토란 앙금빵도 있어.
어, 난 스낵?
이거 먹을 수 있죠?
네.
당연하죠. 이거 먹을 공간은 따로 있지.
시군죽 먹기, 시군죽 먹기.
와, 진짜 토란으로 이렇게 많은 빵을 만들 수가 있다니. 오! 음, 완전 쫄깃쫄깃하고 토란이랑 고로케 조합이 엄청 신선하네.
고로케인데 토란의 맛이 은은하게 난다.
만쥬.
맛있을 것 같아. 와, 앙금 완전 꽉 차 있어. 음, 약간 부담스럽게 달지 않아. 그러면서 은은하게 토란 맛이 나고 앉은 자리에서 다섯 개는 먹겠는데?
앙금이 아예 안 달아. <laughs> 앙금이 별로 안 달아가지고 부모님들 엄청 좋아할 것 같아. 나 이거 집에 갈 때 사가야겠다. 이 아름다운 토란의 색깔.
음, 신기한 게 아까 먹은 만쥬랑 또 앙금 맛이 달라.
맞아. 앙금이 일단 많이 안 달아요. 자연의 그런 단맛? 음. 오, 진짜 맛있다.
마지막! 바삭바삭 토란 스낵. 입천장 조심! 입천장 조심.
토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Let's get it.
어,
귀여워.
완전 삐뚤어졌어.
또아리 같아, 또.
짠!
맛있다.
어, 신기하게 토란 맛이 난다.
처음에 우유 맛이 나고 뒤에 약간 토란의 약간 쌉싸름한 맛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
좀 많이 짜면 토란이 한 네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완전 알짜배기 아이스크림이네.
진짜 애들도 토란 이거 잘 먹을 것 같아.
음, 네, 토란으로 맛을 낸 버터빵.
어떡해, 귀여워. 귀여워.
이거 토란 앙금이에요?
백 퍼센트 토란은 아니고요. 앙금하고 같이 섞어서 들어있어요.
섬진강의 보물 곡성으로 오세요!
곡성으로 오세요.